입구는 다섯 개 홈 전부에 신성한 터틀볼이 껴져야만 열리게 되어 있어요. 하나, 어, 가자. 어, 여기 뭐 애들이 뭐 하고 있다. 뭐, 뭐야? 야바이냐? 어? 만 코인 너무 비싼데? 안 사. 아, 안 사, 안 사. 아, 여기다 터틀볼. 뒤에 가서 스티커 떼. 아, 가져가. 그렇지. 이거 어렵지 않다. 이거 싸워야겠지? 깜짝이야. 따라가라. 낚시합시다. 터틀볼이겠지? 올려! 오, 뭐야, 싸우는 거였어? 이게 일 챕터를 나왔네, 역시. 이거 어떻게 안 되니? 너 왜 움직여? 어, 도망가. <laughs> 씨, 괜히 했다. 종이손.
잡고 떼. 음. 어떻게 가? 아, 갇혔어. 어, 불쌍해. <laughs> 노랑 터틀볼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될까? 쳐? 된다. 오케이. 그렇지. 이거 어떻게 가요? 저 위로 올라오나? 아니. 저기다. 이거다. 들어가. 들어갑시다. 어, 맞네. 이거는 반짝으로 갑시다. 반짝 해머로 가자. Excellent! Nice! 지려버렸다. 처음으로 excellent 공격해버렸네. 마리오 액션 이거 어떻게? 종이손. 어, 어디를 잡을까요? 여, 여기? 잡았어. 아, 이렇게? 공격? 어떻게? 잡기. 이렇게? 네, 말하세요. 아, <laughs> 알았어요. 이거, 와, 지금이네, 지금. 야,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는구만. 아, 깼다.